요거는 내가 설명을 하면서 그냥 바로 나가겠습니다. 지반조사에는 예비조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예비조사는 이제 주로 자료조사 얘기하는 겁니다. 자료조사. 그래서 뭐 지형조사, 그 다음에 지질조사, 그 다음에 지하수조사, 뭐 공사 기본단가조사, 예, 기본단가조사 하잖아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현장 답사 나간단 말이야. 만약에 내가 사우디에 공사를 수주하기 위해서 입찰하기 전에 가서 조사를 한단 말이지. 예, 그러면은 예비조사라는 게 주로 자료에 대한 조사라는 거예요. 지형조사, 지질조사, 지하수조사, 공사 기본단가조사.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실내시험이라는 거고, 그렇죠? 요거는 현장에서 하는 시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비티가 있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이거 뭐죠? 에스피티 조사가 있고요. 주로 sounding 이런 게 있죠. 그죠? 여러분들. 이 sounding이라는 게 현장에서 원위치 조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 sounding이. 그래서 Dutch cone penetration test, 뭐 Swedish sounding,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흙분리 시험이죠. 흙통학이라는 건 흙분리 시험, 요거는 토성 시험, 요거는 강도 시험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암 조사는 뭐가 있냐면 암원계는 이렇게 돼 있죠. 암원계는 알알 뭐가 있어요? 풍균큐. 그 다음에 요거는 원위치 시험이 뭐가 있어요? 이 원위치 시험은 강투, 변지탄, 그 다음에 계측 있죠. 우리가 암의 계측할 때는 변공응하소 이런 게 있어요. 변공응하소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 변이 뭐의 약자예요? 여러분들? 변공응하소 할 때 변이 뭐예요? 예? 변이, 그 다음에 공원이요? 본 변공응하소 할 때 병이 뭐예요? 예, 공급수학 조사고요. 응이 뭐죠? 응력조사고 하는요? 하중인가요? 예, 응하소, 소는 뭐예요? 소음? 어, 충격조사입니까? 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말이죠. 우리가 시험장에 가시잖아. 그러면 이 지반 조사라는 건 언제서 보는 거냐면요. <clears throat> 응용 문제란단 말이야. 그러면 대절토 또는 뭐 성토 할 때 조사사항이 뭐냐. 이 조사자가 붙은 게 시험장이라는 게 있어요. 시험장에 다들 뭔지 모르지만 문제가 내용이 어떻든 간에 조사에 대해서 써라는 식으로 나오면은요, 여기 있는 거를 써주는 거예요. 이 내용을. 주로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이거. 예, 이거는 강도. 이건 투를 뭐예요? 투수? 뭐예요? 투수 시험입니까? 그 다음에 변은 뭐예요? 변형? 변형 시험. 그 다음에 G는 뭐예요? 지압? 지압이에요? 그 다음에 탄은요? 탄성파? 맞아요? 탄성파 뭐예요? 탐사입니까? 예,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티에스피 탐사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강도, 투수, 변형, 지압, 탄성파. 요거. 그 다음에 계측은 변위에 대한 계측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공극수압이 있는지 없는지, 응력 측정, 하중 측정, 경지간토, 하변틸, 지중지표규친 그런 것처럼 조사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할 때도요. 그죠? 근데 절토에 대해서 만약에 시험 내놨어. 예, 절토에 대한 조사를 하라. 절토 사면에 대한 조사, 절토 또는 절토 사면에 대해서 어, 쓰다가 보니까 조사 내용을 써야 되겠다라면 이거를 쓰는 게 답이라고요. 암원계는 이걸 쓰는 거예요. 같이 한번 암원계는 알알 풍균 Q, 강투변지탄, 변공원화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하여튼 조사 내용을 쓰라면 대절토에 대해서 조사를 써야 될 일이 생겼다. 그러면 요걸 쓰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연약지반 조사 써라 그러면요, 이걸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연약지반 조사 쓰라는데 이거 쓰면 안 되죠. 예, 연약지반은 암이 연약지반이 아니기 때문에 연약지반에 대한 조사는요, 이게 답이에요. 요게. 그래서 응용 문제가 나왔을 때 이 조사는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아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기하는 알큐디, 그 다음에 알엠알, 그 다음에 Q 시스템. 요런 거는 시험지 잘 나잖아. 그렇죠? 예, 알큐디, 알엠알, Q 시스템, 알엠알에 의한 phase mapping. 이런 거 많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용어로 이제 잘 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토성시험, 뭐 강도시험, 일축압축 강도시험, 삼축압축 강도시험, 직접전단시험, 토성시험은 비중, 뭐 함수비, 흙분류는 입도시험, 아터보그 한계시험 이런 거죠. 맞나요? 네, 아터보그 한계시험 이런 거 쓰는 거라고. 여기다가 내용 있는 걸 갖다 써놓으면요, 이게 그냥 꽉 차는 거예요, 답이. 두 번째가 뭐냐면 Mass curve입니다. 이거를 갖다 우리가 뭐라 하냐면 유토곡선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에 보면 첫 번째 뭐냐면, 어, 요거에 대한 목적이 뭐냐. Mass curve의 작성 목적이 뭐냐. 두 번째가 뭐라고 되냐면요, 어, 토량 배분 원칙이 있어요. 그죠? 예, 토량에 대한 배분을 할 때 토량을 배분하는 원칙이 뭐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어, 토적 곡선에 대해서 Mas curve의 성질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고요. 이 그림에 붙어있는 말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림을 내가 어, 못 외웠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예, 그러면 못 외우면 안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요 목적이 뭐예요? 토량 배분의 목적은 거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토평 토작이라고 되어 있죠? 예, 토평 토작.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요. 운짭 뭐라고 되어 있어요? 높낮이라고 되어 있나요? 높낮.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움짭 높낮. 그 다음에 뭘로 되어 있어요? 지분이라고 되어 있죠. 예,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으니까 이게 전혀 모르는구만. 세 번째, Mass curve의 성질을 얘기할 때는 한번 불러보실래요? 여러분들 불러보세요. 첫 번째가 하성, 두 번째 상절, 그 다음에 극소, 성, 그 다음에 절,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 극대, 절성 이렇게 되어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노트에도 있고, 그 책에도 있고, 내가 여기다 지금 이런 식으로 썼다고요. 예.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알면 되겠죠, 그죠? 예? 예, 요거는 토평 토작이 뭔지를 알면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운자 놓나, 운반거리는 짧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집토해서 운반할 때는 그냥 한꺼번에 한 군데다 이렇게, 이렇게 쌓아놓고 운반하라는 거야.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야. 운반하려고 하지 말고요. 아, 따라서 토평토작, 크게 토평토작, 운짬 높낮, 지분. 지금 여기다 쓸 때 그렇게 써요. 이거를 토평토작 쓰고, 이거는 운짭 높낮 지분. 여기 비어있는 칸을 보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근데 집에 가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나 노트를 만들려면 때려 죽여도 하기 싫은 거야. 죽기 살기로 하기 싫어요. 예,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거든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 커피 한잔 가지고. 그래서 토양 배분. 이건 뭐예요? 요 편은, 평은 뭐예요? 평균 운반거리 산출, 토공기계의 선정. 이건 뭐예요? 예, 작업 배경의 결정. 따라 토평토작, 움짠 높낮, 지분, 하성상절, 곡선의 하향 구간은 뭐예요? 하성상절, 극소, 절, 성절, 극대, 극대, 절성이라고 돼 있죠. 아, 곡선의 하향 구간은 성토 구간, 상향 구간은 절토 구간, 극소점이라는 거는 성토에서 절토로 변하는 변이점, 극대점이라는 거는 절토에서 성토로 변하는 변이점. 따라서 하성상절, 극소성절, 극대 절성. 이게 반대. 하성상절, 극소, 성절, 이거였으면 그 다음에는 극대 절성이다. 이렇게 반대로.
유토곡선 그림에 있는 걸 보고요, 설명하는 겁니다, 이게. 근데 그림을 못 외웠으면 이것만 쓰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 상상력을 가지고 항상 공부할 때는요, 상상력을 동원해야 돼요. 머리를 다 먼저 그리는 겁니다. 한번 머리로. 예? 그다음 토평토장. 머리를 그리는 거예요. 토평토장이 뭔지 그려지죠? 약자라 에너지잖아. 그럼 머리에서 그려지질 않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어, 장비별 운반거리죠? 예? 장비의 종류별 운반거리야. 그래서 불스덤이라고 돼 있어. 예, 불스덤. 그죠? 그 다음에 칠십, 그 다음에 여기 얼마로 돼 있어요? 오백, 그 다음에 오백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불스덤, 불스덤은 칠십, 오백, 오백이다. 예. 그럼 불도저는 칠십 미터까지, 스크래퍼는 칠십에서 오십, 덤프트럭은 오백 미터 이상. 금방 외워지지. 그제? 근데 이걸 이렇게 안 외워보세요. 그래서 이거는 운반 장비의, 운반 장비의 종류별, 어, 운반거리 얘기하는 거예요. 운반거리. 금방 외우잖아요, 이거. 그렇죠? 예, 그러면 이게 한 페이지란 말이야? 예, 이게 한 페이지야? 그럼 여러분들은 Mas Curve 시험전하죠? 그러면 그림만 한 페이지, 그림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림만 딱 한 개를 세게 그냥 한 개를 두 개다, 이게 두 개. <clears throat> 두 개를 한쪽에다 세게 그리잖아? 그럼 Mas curve는 끝난 거예요. 삼 번 문제가 뭐냐면, 어, 성토재료로 쓰는, 성토재료로 쓰는 사질토와 점성토의 성질에 대해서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음. 이게 응용 문제로 잘 나요. 예. 그래서 사질토와 점성토가 있는데, 약자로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한번 불러보실래요? 사질토 뭐라고 되어 있어요? 크게 한번 불러보세요. 지전, 동성, 배행토. 이거는 <clears throat> 전압교소, <clears throat> 행토동해, <clears throat> 동해? 이게 돼 있죠. 사질토는 지지력이 크고 전단강도가 크고 동상이 작고 성토재료로다가 끝내주고 배수가 끝내주고 행방향 토합이, 행은 뭐냐면요, 행방향 토합이, 행토는 이렇게 써야 돼. 행토는 이렇게 써야 돼요. 이게 가운데 뭐가 있으니까. 이거는 전단 강도가 크고 압축성이 크고 그 다음에 교란이 끝내주고, 이게 뭐죠? 소가 뭐예요? 예? 예, 소성 변형이 크고 행방향 토합이 크고 동해가 크고 이런 얘기죠. 예? 예, 금방 이어지고.
요걸 갖다 우리가 전단 특성이라 그래요. 음? 네. 또는 성토재료로서는 사질토와 사질토와 점성토의 공학적 성질을 설명하라. 이렇게 난다고 딱 찍어서. 따라서 지전동성 배행토, 전압교소 행토동해. 그 다음에 모래의, 그죠? 예, 모래의 전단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예. 모래의 전단 강도에, 그렇죠? 예. 이거 사질토입니다. 사질토, 모래, 모래. 모래의 전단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이거예요. 모래. 거기에 보면 뭐라 했냐면 상, 쓰리 입이야. 그러니까 입이 세 개라는 겁니다. 쓰리 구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다섯 번째는요. 액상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액상화의 어, 영향 요인이 뭐냐? 예, 액상화의 영향 요인이 뭐냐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요게 액상화에 대해서 두 번째는 액상화가 일어났을 때 증상이 뭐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액상화 뭐라고 돼 있어요? 방지 대책공법 있죠. 이런 게 있는 거야. 예. 그러면 모래의 전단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이거는요. 상대 밀도, 그 다음에 입도, 입자의 크기, 그 다음에 입자의 형상, 구속 압력의 영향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에서 액상에 영향을 미친 요인이 상 쓰리 입구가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 쓰리 입구가 똑같고, 요거는 부부 행사붕이라래. 요건 부부 행사붕이야. 요거는요, 점모는 요거는 치아 탈배고, 치아 탈배고, 진다 폭전 약동, 진다 폭전 약동 이렇게 돼 있다고요. 네? 이게 부가 뭐예요? 부가 뭐예요? 한번 불러보세요. 여러분들 입으로 다 불러보세요. 부가 뭐예요? 부등치마. 요건 부등치마고, 요거 부는 뭐예요? 부상, 붕붕 떠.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행방향 변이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사면이 붕괴된다는 거다. 따라 부부행사붕. 예, 이거는요, 액상화는 사질토하고만 관련된 거예요. 점토하고는 전혀 관련이 있습니다. For 사질토 on이다. 이런 얘기, 이거. 예. 그래서 요 상 쓰리 입구가요, 요 모래의 전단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하고 똑같다니까. 그래서 액상화는 이게 작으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액상화가 커져요. 입도가 불량하잖아? 그러면 액상화가 커지고요. 입자의 형상이 개판이면은 커지고요. 입자의 크기, 그 다음에 구속 압력의 영향에 따라서 이게 변한다는 겁니다. 상 쓰리 입구가. 그래서 모래의 성질을 설명할 때는 상 쓰리 입구로 설명하는 거예요. 이걸로.
모래, 모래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 할 때는 상 쓰리 입구를 가지고 설명한다고. 요게요. 이게 바로 뭐냐면요. 안식각에 영향을 미치는, 안식각, 모래의 안식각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에요. 요게 영향 요인. 이게 똑같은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암버럭 쌓기 시공시성 있죠. 예, 여섯 번째는 암버럭이 아니고 이거는 력이에요, 력. 예. 이 력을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쓴다고. 자갈력자입니다. 력. 럭이 아니고 력이라. 암버럭 시공시 주의사항이 뭐냐. 주의사항이. 여러분들. 암버럭 시공 주의사항은요. 공, 채, 다, 마, 암, 외, 기, 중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이거 뭐냐면요. 공극은 돌 부스러기로 채운다. 최대 입경은 얼마짜리 쓴다고요? <clears throat> 최대 입경 얼마짜리 써요? 암버럭 쌓기 할 때 돌멩이 최고 큰 사이즈로 몇 전짜리 써야 돼요? 육십 전 이하로 하되 구십 전으로도 가능한지는 시험시공원에서 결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다짐 장비는 어떻게 하느냐? 예, 다짐 장비는 기진력이 큰 걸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마무리, 맨 대가리 위에 마무리는 소울 시멘트로 어떻게 한다고 돼 있어요? 불투 처리한다. 이렇게 돼 있죠. 암버럭은 예측에 기타 재료는 중앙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림을 이제 크게 한 페이지 그리는 거냐. 한 페이지 그림 크게 그리고 이 암버럭에 대해서 다짐관리 기준, 품질관리 기준, 이런 것만 갖다 내일름 써놓으면 이거는 그냥, 예? 금방 이건 합격하는 데 지장이 없다는 얘기지. 그렇죠? 암버럭 쌓기 품질관리 기준을 쓰면 되는 거예요. 암버럭 쌓기 품질관리 기준은 어떻게 합니까? 암버럭 쌓기 시공할 때 다짐관리 기준이 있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평판 지하 시험의 캐치를 얼마로 하고 뭐 어쩌고 이런 거 있지? 알고 있는 거? 그게 뭔가요? 한번 노트에다 써보세요, 여러분들. 보지 말고. 이게 시험 문제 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암버럭 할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삼백 밀리미터 이하다. 그러면요, 암버럭의 사이즈가요, 삼십 전 이하다. 그 다음에 다짐 장비가 뭐냐? 그 다음에 삼십에서 육십 전이다. 그럼 뭘로 다지냐? 그 다음에 육십 전에서 일 미터짜리다. 그럼 다짐 장비가 틀리죠? 예? <clears throat> 이거는 진동도라 몇 호전으로 다진다고 돼 있어요?
육 톤, 요거 십삼 톤 맞나요? 네, 십삼 톤, 그 다음에 진동도라 이십 톤으로 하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다지는 장비가 틀리다고 이게. 이거만 쓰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암 쌓기 할 때 <clears throat> 암버럭의 품질 관리 기준이 있어요. 예, 첫째는 뭐로 어떻게 합니까? 최대 입경을 얼마로 해요? 육십 센티미터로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두 번째, 다짐도 평가는 뭘로 해요? 예, 다짐도는 우리가 일반 쌓기 할 때, 우리가 보통, 어, 노체에서 삼십 전 다짐도는요, 다짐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 일반 쌓기에서 구십 퍼센트. 요거는요, 포설 두께가 삼십 전인 경우가, 예, 구십 센티미터 경우죠. 아, 삼십 전인 경우고요. 예, 삼십 전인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포설 두께가요, 구십 전인 경우에는 다짐도로 하질 않고요. 평판제하 시험에 케이치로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반 쌓기에서 다짐 방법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일반 쌓기가 있고요. 일반 쌓기는 어떻게 하죠? 다짐 방법을? 일반 쌓기가 있고, 어, 일반 쌓기인 경우에 삼 전. 요럴 때 A 다짐 플러스 에이비 다짐을 해요. 이렇게 하거든요. 요거 시방서 규정이라고요. 그 다음에 아스콘 포장에서는 평판 제하시험 케이치가 있어요. 그죠? 네. 네 번째 피비티의 케이치가 있는데, 요게 이거 복잡하게 쓰지 말고요. 이건 내가 아예 여기서 필기해 드릴 테니까 어, 그대로 이건 아스콘 포장에서 치마량 일 점 이오, 이 점 오. 아스콘 포장 어, 일반 일반 쌓기가 있고, 그 다음에 암 쌓기가 있습니다. 그죠? 암 쌓기. 요게 규정이 틀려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 포장에서도요. 여러분들 저 아스콘 포장할 때 토공하고 콘크리트 포장에서 노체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노체. 이것도 암 쌓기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쌓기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구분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답안지 쓰실 때 그 도표로 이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암쌓기는 일 층 다짐 후의 두께가 일 층 다짐 후의 두께가 구십 전인 경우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층 다짐 후의 두께가 구십 전인 경우라고요. 예. 그래서, 어, 노상 부분이 아니고 일 점 이오, 이 점 오. 요거는 일 점 이오, 요거는 이 점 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일 점 이오, 요거는 일 점 이오 똑같고요. 일반 쌓기라는 거 뭐냐면 다짐 후의 두께가 삼십 전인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요런 여기에서는요, 다짐 후의 두께가 삼십 전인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다짐 후에 두께가 삼십 전인 경우를 우리가 일반 쌓기라고 해요. 암 쌓기. 이건 구십 전, 요거 구십 전, 요거는 삼십 전, 삼십 전. 그래서 일 점 이오, 이 점 오, 요거는 일 점 이오, 일 점 이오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평판지하 시험이 캐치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요거 육십 전, 예, 최대 입경은 육십 전으로 하고 일반 쌓기에서는 다짐도를 그냥 보설 두께를 삼십 전 이렇게. 그 다음에 일반 쌓기에 삼십 전 에이비 다짐을 하고, 그 다음에 아스콘 파장인 경우하고 콘크리트 포장인 경우 틀리다 이거지. 그래서 암쌓기 구간, 암쌓기 구간. 일 층 다짐 두께가 구십 전인 경우를 암쌓기 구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쌓기 구간에서는 삼십 전인 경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반 쌓기라는 거. 일반 쌓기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거 암쌓기라고 돼 있고, 여기 암쌓기라고 돼 있고, 일반 쌓기. 그러면 일반 쌓기도 암, 암으로 쌓는 거예요? 토사 얘기하는 거죠? 예, 일반 쌓기란 말은 토사로다 얘기하는 건 토사? 토사로다가 노체를 시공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 쌓기라는 거는. 예? 이거 틀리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시험장에 가시잖아요. 같이 한번 들어요. 공체다마 암의 기준. 그 다음에 요거 암버럭 다짐 장비입니다. 이게. 예, 요거만 외우면 합격하는 거예요. 예. 요건 일반적인 시용주의사항이고, 요거는요, 아, 암버럭 다짐기에 써주고, 그냥 골치 아프게 쓸 거 없어. 예? 일, 이, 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요거 일 층 다짐 두께가 삼 층이에요. 그 다음 암버럭, 요거요. 세 번째. 암버럭의 품질관리 기준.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걸 쫙 써주는 거예요.
피비티 캐치. 요거까지 다야. <clears throat> 지금 요게 이제 반가로가 되겠지, 이렇게. 그렇죠? 예, 이렇게 딱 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글뱅이 이렇게 되면 되고. <clears throat> 이 정도만 갖다 쓰면요, 끝내주는 거예요, 아주 그냥. 육 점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뭘 공부를 세게, 내가 지금 암버럭은 다음에 날 것 같은데요. 암버럭 쌓기, 암버럭이란 건 돌멩이로 쌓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응? 다짐도를 일반 쌓기 구간에서는 다짐도로 하지만, 일반 쌓기라는 건 토사로 얘기하는 겁니다, 토사. 예. 근데, 어, 토사 구간이 아니고 암으로 쌓는 경우는 평판지하 시험에 요걸로 한다, 이거지. 침하량, 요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어, 침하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침하량. 침하량이 몇 센치냐. 그래서 일 점 이오 밀리미터다. 그죠? 침하량. 어, 지지력 계수는 이백, 백오십, 이백, 백. 지지력 계수는요, 이백, 백오십, 이백. 요거 이백, 백오십, 그 다음에 요거는 이백, 백 이렇게 돼요. 지지, 이걸 갖다 우리가 뭐냐면 지지력 계수라 그래요. 지지력 계수는 이백, 백오십, 이백, 백이다. 이런 얘기예요. 응? 그래서 일 점 이오, 이 점 오, 일 점 이오, 일 점 이오. 싸그리 다 일 점 이오야. 공통을 보시라고요. 일 점 이오, 일 점 이오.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백, 백오십, 이백, 백. 이렇게 쓰는 거예요. 평판지하 시험의 케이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지력 계수 이백, 백오십, 이백, 백. 예. 요 K값 이백, 백오십, 이백, 백이다. 근데 요런 건 좀 외우셔야 돼요. 예. 골치 아프게 외울 거는 사실 요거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암쌓기, 일반 쌓기, 암쌓기, 일반 쌓기. 그 다음에 아코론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외울 때 아코론, 따라 아코론. 아밀, 아밀이잖아요. 그죠? 예, 공통으로 아밀, 아밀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금방 외우지. 일 점 이오 요, 요걸, 요걸 연속으로 외우시라는 얘기예요. 그 뒤에 보시면은 칠 번에 절성토 구배 설계 기준이 있어요. 절성토의 구배 설계 기준이 뭐냐. 절토, 성토. 그렇죠? 예, 그래서 실적에 보면 절토, 구배, 그 다음에 성토, 구배 이렇게 돼 있다고. 절토 그러면 토사, 리비감, 발팜. 그 다음에 이거는 토사, 그 다음에 모래, 그 다음에 점성토 이렇게 된 거예요. 토리발, 그죠? 예, 토모점 이렇게 하는 거라. 토리발, 토모점. 토사는 보통 일 대 일 점 오가 끝내주는 거예요. 여기서도 일 대 일 점 오가 끝내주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모래는요, 요거보다 살짝 작아도 돼요. 일 대 이. 그 다음, 예, 점토는 일 대 삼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리비감 발팜은 이게 갈수록 적어집니다. 일은 똑같은데 여기서 갈수록 이 숫자가 적어져요. 그래서 일 대 영 점 칠, 조금 세워도 되고, 이거 일 대 영 점 삼 정도 이렇게 세워도 된다는 얘기야. 토리발, 토모점 이렇게 따라서 토리발, 토모점. 이걸 갖다 우리가 표준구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표준구배. 그러면 절대로 분개가 안 된다고요. 이거 내려 써보세요. 그럼 요거 막 금방 한 페이지 되는 거 아닙니까? 음, 토리발, 토모점. 그래서 이거는요, 성토하고 절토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요, 무조건 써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여튼 뭔지 모르지만 이 문제는 성토하고 절토에 관련된 문제다. 예. 라고 판단되면요, 이 구배 얘기를 안 해주면은, 그건, 그죠? 예. 그 다음에 노상의 지지력 평가 방법이 있어요. 노상의 지지력 평가법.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거기에 보면 뭐가 있냐면, C, P, P, 뭐가 있어요? 어, 동 있다. 이렇게 되죠. C, P, P 동. <clears throat> 노상의 지지력이 어, 좋으냐 나쁘냐, C P P 동이 있다. 그렇죠? 요거 뭐예요? 씨비알. 요거는 피비티. 요거는 프루프 롤링. 요거는 동탄성 계수. 그죠? 예, 씨피피 동이다. 집에 가서 안 보고 쓰는 연습 열 번 할 때 이걸 싸그리 다 뺏기라는 게 아니고 씨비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피비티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프루프 롤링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프루프 롤링 이게 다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계속 씨피피동만 쓰는 거예요. 응? C, C, P, P 동. C, P, P 동. 그러다 보면 이게 궁금하잖아, 뭔지, 이게. 응? 아, C는 씨비알, 요거는 피비티, 요거는 프루프 롤링. 이게 바로 머리에서 씨비알이 딱 기억이 안 나면 책을 한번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팍 그냥 머리에 꽂힌다니까.